뱀이 많이 다니는 으슥한 풀숲에서 자란다고 해서 뱀딸기, 새콤달콤한 밭딸기, 산딸기는 다 인기가 좋은데 딸기만한 뱀딸기는 별로 인기가 없죠. 하지만 최근에 항암 효과와 면역 증강 효과, 그리고 심혈관 질환 예방, 두뇌 활성화, 골다공증에 매우 효과가 좋은 것으로 밝혀져 주목받고 있습니다. 오늘 뱀딸기의 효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중국 옛날 의서인 영희별록에는 뱀딸기, 생약명 삼해가 가슴과 배의 열이 계속되는 것을 다스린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생초약성 비요에는 종기를 삭이고 통증을 치료한다, 어혈을 풀고 새살을 돋게 하는 약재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뱀딸기는 장미과의 여러 해살이 풀인데요. 줄기는 땅 위에 길게 뻗고 긴 털이 나 있습니다. 잎은 새 잎의 겹잎, 작은 잎 세 장 겹잎으로 되어 있고요. 꽃은 양지꽃과 비슷하고 열매는 산딸기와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뱀딸기는 딸기속이 아니라 별도로 뱀딸기속입니다. 북한에서는 위암, 자궁암, 인두암, 폐암, 코와 목의 통증, 디프테리아, 화상, 기침, 백일해, 감기 등의 약으로 처방하고 있는데요. 주요 성분은 페놀 화합물이 매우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고요. 리놀렌산, 오메가3 지방산이 매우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서 두뇌 활동을 촉진하고 치매를 예방하고 심혈관 질환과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뱀딸기의 푸른 잎을 즙을 내서 마시고 만성 질환을 치료했다는 사례가 보고되고 있고요. 피부암, 혈성암, 자궁암 등의 효과를 본 사례도 보고되고 있습니다.
잎과 뿌리, 줄기, 풀 전체를 여름부터 가을 사이에 채취해서 햇볕에 바싹 말려서 이용합니다. 말린 풀 한 움큼씩 하루 두세 차례 달여서 음료수처럼 복용하기도 하고요. 풀 양의 10배 정도의 물을 넣고 약한 불에 천천히 달여서 음료수처럼 자주 마시거나, 또 말린 풀 10 내지 20g을 물 1리터 내지 2리터에 넣어서 달인 다음에 반 정도 양이 되게 달인 다음에 하루 3번씩 이렇게 음용하는 그러한 방법으로 섭취합니다. 열매를 따서 꿀이나 설탕을 넣고 뭉근한 불에 오랫동안 달여서 잼같이 만든 것을 더운 물에 타서 마시기도 하고요. 줄기와 뿌리를 그늘에 말려서 불에 태워 가루낸 것을 한 숟가락씩 이 잼같이 만든 열매 이거하고 함께 먹으면 더욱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잎과 줄기, 뿌리, 열매 전체를 채취해서 설탕과 같은 양 1대1로 양을 맞춰서 효소를 담으면 오랫동안 복용할 수 있고요. 이 뱀딸기는 성질이 차서 많이 먹으면 설사를 하거나 이렇게 부작용이 있을 수 있어서 적정량을 드시는 게 좋겠고요. 몸이 너무 찬 사람은 되도록이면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요즘은 뱀딸기도 그리 흔하게 볼 수 있는 건 아닌데요. 오염되지 않은 깨끗한 땅에서 뱀딸기를 채취해서 여러 가지로 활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